성매매 처벌 사건. 헌법재판소 2016년 3월 31일 선고. 2013 헌가 2 결정. 사건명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제21조 제1항 위헌 제청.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성매매를 한 자를 형사처벌하도록 규정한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조항, 이하 성매매 처벌 조항이라 하고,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은 성매매 처벌법이라 한다. 성매매 처벌 조항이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결정한 사건이다. 이 결정이 있기 전 헌법재판소는 성매매에 제공되는 사실을 알면서 건물을 제공하는 행위를 형사처벌하는 성매매 처벌법 조항에 대하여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결정하였고, 2006년 6월 29일 선고, 2005 헌마 1167 결정. 재판관 1인의 반대 의견. 2012년 12월 27일 선고, 2011 헌바 235 결정. 아동, 청소년의 성매매 영업 알선 행위를 형사처벌하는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조항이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결정하였다. 2011년 10월 25일 선고, 2011 헌가 1 결정. 제청 신청인은 성판매자로 성매매를 하였다는 범죄 사실로 기소되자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였고, 법원은 이를 받아들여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였다. 나. 결정의 주요 내용. 이 사건에서 헌법재판소는 성매매 처벌 조항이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결정하였는데 그 이유의 요지는 다음과 같다. 성매매는 대등한 당사자 사이에 자유로운 거래 행위로 볼 수 없고 사회 전반의 성풍속과 성도덕을 허물어뜨린다. 자발적인 성매매 행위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성을 상품화함으로써 성판매자의 인격적 자율성을 침해할 수 있고, 성매매 산업이 번창하는 것은 자금과 노동력의 정상적인 흐름을 왜곡함으로 사회적으로 유해하다. 이러한 성매매를 근절하기 위해서는 성구매자뿐만 아니라 성판매자도 함께 형사처벌할 필요가 있다. 성판매자를 처벌하지 않는다면 경제적 이익을 목적으로 한 성매매 공급이 더 확대될 수 있고 성판매 여성을 성매매에 고착시킬 우려도 있다. 또한 성매매 처벌법은 성매매 피해자 개념을 폭넓게 인정해 성매매를 강요당했거나 청소년 등 의사결정할 능력이 미약한 사람이 성매매를 했을 때는 성매매 피해자로 보아 형사처벌하지 않고 있어 처벌이 과하지도 않다.
이에 대하여 김이수, 강일원 재판관은 절박한 생존 문제로 성을 팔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는 개인이 쉽게 해결할 수 없는 것인데도 형사처벌로 계속 대응한다면 오히려 성매매를 더 음성화시켜 성매매 근절에도 장애가 된다는 이유로 성매매 처벌 조항이 성판매자를 형사처벌한 것은 위헌이라는 일부 위헌 의견을 개진하였다. 조용호 재판관은 성인 간의 자발적 성매매는 본질적으로 개인의 사생활 중에서도 극히 내밀한 영역에 속하는데 내밀한 성생활의 영역에 개입하여 형벌의 대상으로 삼는 것은 국가가 특정한 도덕관을 확인하고 강제하는 것이라는 이유로 성매매 처벌 조항이 전부 위헌 의견이라는 의견을 개진하였다. 다. 사후 경과. 이 결정에 대하여 한국여성변호사회는 성매매는 경제적 대가를 지급하였다는 이유로 성매수인이 성매도인의 성과 인격에 대한 지배권을 가지게 되므로 대등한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성적 자기결정권의 문제로 볼 수 없고 사생활의 비밀과 보호의 대상도 아니며 성매매의 개인적, 사회적 위험성에 비추어 직업의 자유로서 보호할 대상으로 볼 수도 없다는 성명을 발표하였다. 법률신문 2016년 3월 31일.